오늘 말씀의 제목은 눈물의 양식은 생명 양식이 되어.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말씀을 읽다 보니까 이 내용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가 필요한 우리는 지금 어떤 처지에 놓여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모두 다 어둠 가운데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빛을 비춰달라는 이야기는 반대로 우리가 지금 어둠 가운데 있으니 빛을 비춰주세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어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러한 것이죠. 빛을 비춰줘야 한다는 말은 곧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와 유사한 말씀이 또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9장 2절 말씀이죠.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을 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온 세상은 흑암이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뜨는 태양빛에 의한 빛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의 빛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룩이시고 생명이시고 모든 인생들의 절대 기준과 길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상은 영적 의미로 볼 때 다 어둠이었다는 이야기죠. 그게 이사야서 9장 2절 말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어둠인 증거가 있습니다. 죄짓고 사는 게 곧 어둠 가운데 살고 있는 증거입니다. 누군가를 시기 질투하고 사는 일이 곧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는 증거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이 곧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는 증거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게 곧 어둠에 머물러 있는 증거입니다. 교회 안에 있어도 말씀 생활하지 않는 게 곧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는 증거입니다. 말씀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게 곧 내가 어둠인 증거입니다.
예배는 열심히 드려도 내 남편과 내 아내를 사랑하지 못하는 게 곧 내가 여전히 어둠인 증거입니다. 내 자녀를 말씀으로 가르치지 않는 게 내가 어둠인 증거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 결박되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80편 2절 3절 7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그래서 2절 말씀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3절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7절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짧은 본문에서 세 번이나 구원을 언급했다는 것으로 구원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박되어 있기에 구원이 필요한 겁니다. 사로잡혀 있기에 구원이 필요한 겁니다.
아멘.
죄로 인해 실족당했기에 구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죄로 인해 실족한 인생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여전히 음란하고, 여전히 사납고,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남을 시기하고, 여전히 마음에는 분노와 증오가 가득하고, 여전히 혈기가 충만하고, 여전히 비방하고, 여전히 마음과 생각으로 남을 죽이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실족당한 증거인 것으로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여러분 이 죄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합니다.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늘 염려와 걱정이 그 삶 가운데서 떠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죄로 결박된 인생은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스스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롯에게 보내셨고, 사무엘을 죄악 중에서 죄악 중에 사사시대를 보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셨고, 요나를 니느웨 백성들에게 보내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이렇게 사망의 그늘에 앉은 인생이 만나게 되는 재앙이 있겠죠. 첫째, 여호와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진노. 우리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얘기하고 있죠. 둘째, 눈물의 양식을 먹고 많은 눈물을 마셔야 합니다. 눈물 양식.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셋째, 하나님께 보호받지 못합니다. 이름하여 찢어진 보호막. 6절 말씀 시작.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그래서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고 원수들의 조름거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어떻습니까? 세상으로부터 여러분 존경받고 신뢰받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관련하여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셋째로, 이런 처지에 놓여 있는 우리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우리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빛을 비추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아멘.
빛을 비춰 주셔야 합니다. 빛을 비춰 주심이 인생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입니다. 그래서 무지몽매한 양들에게 그를 깨우쳐 주심이 빛을 비춰 주심이요 은혜를 베풀어 주심입니다. 여러분, 왕의 겸손은 이 땅에 내려와 주심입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예수, 모든 우주의 왕이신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이 우리에게 베풀어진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왕의 겸손은 하나님을 잃어버려 짐승같이 사는 인생에게 그를 가르쳐 주심입니다. 그래서 그를 제대로 배운 사람은 예수님을 닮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겸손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하만 앞에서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겸손이죠. 여러분, 신앙의 세계는 고개를 들면 목이 잘려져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배웠는데 목을 들면 여러분 대가가 치러집니다. 여러분, 예수를 배운 사람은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겸손합니다. 여러분, 이런 겸손을 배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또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던 사울왕을 칼과 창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긍휼. 만일 칼과 창을 들었다면 사울왕과 함께 재앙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돌을 던져 자신을 죽이려는 무리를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품었습니다. 사랑. 그래서 아버지께 그를 배운 사람은 하나같이 다 겸손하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넷째로, 은혜 입은 성도가 가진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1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 보니까 양떼가 나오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나옵니다. 양과 목자가 나옵니다. 우리와 주님은 양과 목자의 관계입니다. 떼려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입니다. 바늘과 실의 관계입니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이렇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우리의 관계가 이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잠언 7장 2절 말씀이죠. 시작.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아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은혜 입은 성도는 자기 정체성이 이와 같이 분명합니다. 주님은 목자이시고 나는 양이고, 목자 음성에 양은 철저히 순종하고, 그 폼이 교회 안으로 그대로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수행해서 순종하고 따르고, 이런 관계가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은 목자고 나는 주님이 기르시는 양입니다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목자를 떠나지 않아야 됩니다. 목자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생에게는 두 가지 변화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첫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죄의 자리에서 돌아서게 됩니다. 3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선다는 말입니다. 삶의 자리를 옮긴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역 초기 예수님을 처음 만난 제자들은 그 즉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이 말은 이제 당신이 계신 곳에 나도 가서 당신과 함께 살겠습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삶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삶의 자리 또한 바뀝니다. 이렇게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삶의 방식 또한 바뀝니다. 이렇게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관심사 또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재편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변화된 인생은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아갑니다. 오늘 3절 말씀에 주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그 얼굴빛을 보고 살겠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주바라기 인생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 사랑하며 사는 인생이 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묵상, 묵종, 묵생.
묵상, 묵종, 묵생.
그래서 묵상과 묵종과 묵생이 인생의 주요 관심사가 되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 오심을 의미하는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우리에게는 세 가지 복이 임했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고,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시편 80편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회복, 얼굴 비춤, 구원. 그래서 주님께서 오심으로 우리는 죄의 자리를 떠났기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주의 얼굴을 비추심으로 우리에게 은혜가 임했습니다.
아멘.
은혜 위에 더 큰 은혜가 임했기에 우리에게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아버지께 은혜를 입고 사는 우리는 이제 제자로 살아야 하며 또 제자가 먹어야 할 양식을 먹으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의 제자가 먹는 양식이 있습니다. 생명 양식과 기쁨의 샘물을 마시며 살아야 합니다.
이 하늘 양식을 먹고 마시는 자에게 임하는 또 하나의 복이 있죠. 이 땅에서 나그네가 먹어야 할 길 양식 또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우리 누가복음 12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러한 길 양식까지도 먹고 사는 은혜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주바라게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앞두고 예배 드리는 우리에게 주 오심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해 주셨습니다.
아멘.
사망의 그늘에 앉은 백성들의 삶이 처절하고 비참했듯 빛을 피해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또 그들이 만나게 될 재앙이 얼마나 끔찍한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아멘.
진노의 잔을 마셔야 하며 눈물 양식을 먹어야 하며 보호막은 낡아 찢어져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모습을 거울 삼아 이제 우리는 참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길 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참 목자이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인도받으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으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걷다 다 평강 지름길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 길을 걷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복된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주님, 어떤 사람이 지혜자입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잘 깨달아라 말씀하신 그 길을 걷다가 복을 만나는 자가 지혜자라 하셨습니다. 이제 듣고 깨닫게 하셨사오니 그 길을 걷겠습니다. 성탄절을 앞둔 우리에게 이 길을 걷도록 그를 가르쳐 주셨사오니 주님께서 도우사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시고 성령께서 도우사 그 길을 걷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 빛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